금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주 앞에 올려드릴 찬송은 314장, 찬송가 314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을 이 새벽에 사랑하기 때문에 왔습니다. 주님 더욱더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그 풍성한 은혜와 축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믿음으로 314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인전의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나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곳일세. 내 맘 내 배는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우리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할 것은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물질로 또 기도로 후원하는 선교사님들 있습니다. 박상진, 또 우리 김대영, 우리 조용수, 우리 김윤근 선교사님, 그 외에 기억나는 대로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건 오늘 금요 기도회인데 우리 성령과 은혜로 충만한 교회가 되고 우리 기도하는 사람들이 날마다 날마다 늘어나고 또 세 번째는 부흥의 역사가 교회 가운데 있게 달라고 다 함께 주님의 이름을 크게 주여 부르신 후에 통성으로 2, 3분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 풍성하시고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주셔서 오늘도 아버지 앞에 나와서 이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기도케 하신 하나님, 성령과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기도하고 원할 때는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말씀을 증거하는 성령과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모든 심령들이 살아나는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일어날 수 있게 하시고 주의 이름과 아버지 모두 다 함께 살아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 참으로 박상진 선교사님, 아버지 하나님 이용학 선교사님, 또한 김용근 선교사님, 김대영 선교사님, 조용수 선교사님, 하나님 우리가 물질로 섬기고 기도로 섬기고 있사오니 하나님 이들의 사역을 붙잡아 주시고 건강을 붙잡아 주시고 안전을 지켜주시고 그들이 심령이 강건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날마다 날마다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아버지 하나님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김병 선교사님, 조용수 선교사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김대영 선교사님 기억하여 주시고 또한 홍학 선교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용학 선교사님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또한 홍학 선교사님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영적으로 곤고하지 않게 하시고 성령과 은혜로 충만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비옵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고 원하기는 주님의 교회가 날마다 날마다 부흥하게 하시고 성령과 은혜로 충만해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더욱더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고 생명을 얻게 넘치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비옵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의 하나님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성령과 은혜로 충만하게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밤에도 금요 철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성도들이 나와 함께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기도로 피하고 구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바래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기도하고 원하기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의 몸된 교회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도의 사람들이 늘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도의 불이 끄이지 않도록 참으로 성전의 향의 불이 늘 피어오르듯이 기도의 불이 늘 피어오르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주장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성령과 은혜로 충만한 아버지 예배를 가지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금요 철야를 통해서 하나님 모든 심령들이 아버지 회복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우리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우뚝 세워지는 역사 있게 하시고 과거에 임하신 아버지 하나님 영광의 이름을 나오기를 바라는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보내주시옵소서. 헌신된 사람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충성된 사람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영혼을 아버지 하나님 복음 전하는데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하옵나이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가지고 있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역사가 아버지 대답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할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영광 찬양을 받아 주시기를 원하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입니다. 창세기 45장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45장 12절에서 우리 15절 창세기 45장 12절에서부터 15절까지 읽겠습니다. 창세기 45장 12절에서부터 15절 우리 합독합니다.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직 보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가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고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금요일 새벽 주 앞에 나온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삶에는 모든 것이 목적이 있고 또 그 목적을 향하여 이루어 나갈 때 내가 어떻게 그 마음을 갖느냐, 또 그 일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에 따라서 삶이 완전히 바꿔지고 행동이 바꿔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 철학자 에릭스라는 사람은 인생은 해석하기에 딸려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말의 의미는 참 깊이 있는 의미죠. 내가 어떤 일이 당했을 때에 그 일을 내가 절망적으로 보고 다른 사람을 원망하고 blame하는 그런 마음으로 삶을 그 사건을 바라보고 해석을 한다면 그 인생은 늘 다른 사람을 원망하고 적대시하며 이렇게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참 이걸 통해서 내가 이 사건을 통해서 참 나에게 유익이 있을 것이다. 특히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다. 이걸 좋게 바라보고 또 이 마음을 다스리고 정말 하나님을 생각하며 이 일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다고 해석한다면 이 삶은 정말 하나님 앞에 굉장히 풍성하고 다른 사람을 윤택하게 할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도 큰 윤택한 삶을 살아가게. 그래서 인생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딸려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가 함께 12절과 15절을 읽었는데 45절, 전 45장 전체를 보면은 이제 형 요셉이 형제들을 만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늘 사랑하고 채색 옷을 좋은 명지 조구리 옷을 입히고 정말 아버지로부터 사랑을 많이 받았는데 형들이 그만 요셉을 팔아버렸죠. 애굽에서 장사를 무역하는 사람들에게 요셉을 팔아버리고 그리고 요셉은 결국 애굽의 보디발의 그 시위 대장, 지금 같으면 뭐냐면 이렇게 경호실장이라고 보야겠죠. 대통령 경호실장의 그 집에 팔려가게 되었어요. 거기에서 팔려간 데서도 요셉은 자기가 억울하다, 누명 쓰고 내가 원래 노예 출신이 아니고 나는 자유인이다. 이렇게 항변하고 막 싸우고 그리고 이렇게 살아갈 수도 있었겠지만 그러나 요셉은 분명히 내가 하나님 뜻이 어디에 있을 것이다 하고, 근데 여기에서 여기에서 도망친다고 해서 나올 수도 있는 문제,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도 알지도 못하는 이런 문제니까 여기서 열심히 살아야 해. 거기서 살다가 어떻게 했어요? 노예 신분으로 살다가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죠.
그 감옥에서도 열심히 주어진 일에 열심히 자기에게 옥바라지를 하고 다른 사람들을 옥바라지하고 또한 그 주인에게 손에 끼치지 않도록 열심히 일했죠. 자기가 억울하지만 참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자기가 팔려와서 그것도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그래서 감옥, 캄캄한 감옥, 죄인들만 가득 있는 그 감옥에서 있자니 그 요셉은 아마 속으로 부글부글 끓었을지도 모르죠. 이제 꿈을 해석해갖고 결국은 요셉이 이 나라를 다스리는 총리가 됐어요. 어떻게 보면 큰 권력자예요. 왕은 그렇게 말했죠. 요셉에게 나는 너보다 자리만 높을 뿐이지 네가 하는 모든 일은 내 손에 맡긴다. 이러면서 요셉에게 7년 대기근을 준비하게 한 그만큼 권력이 높은 자리에 아마 왕보다 하는 일과 권력은 더 높았어요. 그런 상황 가운데 온 가나안 땅에, 온 애굽 땅에, 온 애굽 땅에 흉년이 들어서 먹을 것이 없어질 때 이 요셉의 형들이 애굽에 음식을 사러, 곡식을 사러 오게 됐어요. 아마 요셉은 얼굴이 또 이제 총리로서 잘 먹고 그리고 좋은 옷 입고 중동 사람들은 이 셔을 쫙 기르죠. 이렇게 쫙 기르는 모습을 봤을 때 이제 형들이 왔을 때 형들은 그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고 있을 때에 형들이 이제 와서 자기네들끼리 이야기하는 것을 보고, 아, 우리 형들이 두 번째 곡식을 사러 온 것을 보고 이렇게 말했죠. 그들이 왔을 때 베냐민을 안고 요셉이 엉엉 울게 됐어요. 그럴 때 형들은 어떻게 했어요? 아, 이제 우리는 끝났구나. 이 억울하게 우리가 자기를 팔지 말라고 그렇게 애걸복걸 하던 저 요셉을 미워해서 우리가 팔았는데 애굽에서 이렇게 높은 자리에 온 요셉이 우리를 그냥 둘 수 있겠냐? 이렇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갖고 있을 때에 요셉이 그들을 안고 입을 맞추며 얼굴을 비비면서 같이 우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요셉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여기 온 것은 우리 민족을 살릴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을 살리기 위하여 보내주었다. 참 이 마음이 얼마나 귀한 마음이냐 이거예요. 내가 권력이 있고 정말 억울하게 그동안 얼마나 억울했겠어요. 아버지의 사랑을 다 받았는데 형들에게 팔지 말라고 자기를 해하지 말라고 그렇게 외쳤던 형들, 그래도 정말 안면 몰수하고 자기를 팔고 보디발의 집에서 억울하게 감옥에 가고, 그 형들을 봤을 때 아버지 어머니를 떠나 아버지를 떠나 다 혼자 이 외롭고 괴로운 그 타국 생활에 왔을 때 얼마나 외롭겠느냐, 억울했겠느냐 이거예요. 아마 웬만하면 이 꼴밤이라도 주고, 야 저놈들 당장 감옥에 집어넣어라, 보기 싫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권력도 있고 능력도 있었지만은 요셉은 그러지 않아요. 나를 통해서 우리 민족을 살리고 온 이 애굽 세상을 살리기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주셨습니다. 이 얼마나 귀한 마음이냐 이거예요. 얼마나 자기 인생을 하나님을 향하여 자기 생각을 완전히 바꿨느냐. 종종 이민 생활을 하다 보면은 친구가 친구를 보고 미국에 왔다가 또 형제를 보고 미국에 왔다가 이렇게 사이가 갈라지는 분들이 우리 주위에 종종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심지어 목사님들도 그런 분이 있죠. 같이 친구를 보고 왔는데, 이 목사님이 가까운 한국에서는 너무너무 가까운 친구였는데 참 미국에 이민을 왔는데 그 친구의 교회를 다니다가 이 성도들이 또 가까이 지내니까 이분을 쫓아서 이렇게 또 교회를 다시 개척을 했는데, 그러니까 두 친구가 완전히 사이가 갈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외뿐만 아니라 우리 이 사람들 관계들도 친구의 관계들도 이렇게 헤어지는 관계가 얼마나 많이 있느냐. 그래서 서로 원수처럼 보지도 않고 이야기도 않고 이런 형제이면서도 이웃이면서도 또 친구면서도 그런 관계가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이 있느냐. 관점을 잘못 봐서 그렇죠. 아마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요셉은 정말 나를 통해서 우리 가족, 형제, 친척, 그리고 아버지의 집안, 그리고 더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 아브라함의 후손들, 더 나아가서 애굽의 백성들 온 인류를 살리려고 하는 계획이 있었다. 이렇게 하나님의 관점에서 크게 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의 관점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사람의 인생이 바꾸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의 관점으로 봐야 하느냐? 내가 오늘 이 시대에 살아가는데 누구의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생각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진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 중심도 아닙니다. 다른 사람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보여야 한다. 생각을 보여야 한다는 거예요. 빌립보서에 보면 예수님이 그렇게 썼죠. 하나님과 동등한 담을 취하지 아니할 것으로 여기지 않고 낮아 종의 형태를 삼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과 똑같이 대화하지 않기를 원했어요. 종의 형체를 입고 오셔서 사람들을 섬겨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절망하는 자에게 소망을 주시고 가난한 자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또한 아무것도 하지 못한 갈 바를 알지 못한 사람들에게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생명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셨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면은 우리는 누구의 관점으로 봐야 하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관점으로 봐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인도하신 뜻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저 사람을 만나게 하신 뜻이 있을 것이다.
내 중심으로 보면 내 이익이 있으면 가까워지고 이익이 없으면 다 떠나게 되는 거예요. 다 팽개치게 되는 거예요. 그 받았던 은혜도 물 쏟듯이 다 쏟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주셔서 분명한 뜻이 있을 것이다.
아멘.
계획을 본다면은 우리는 흔들리지 않아요. 서운하지도 않아요. 오히려 더 다른 미래를 향하여 나가는데 요셉은 그 가족을 살리는 일에 주님의 뜻을 바라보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는 눈, 주님을 생각하는 눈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분명히 내가 처한 이 상황 가운데서도, 내가 오늘 살아가는 이 현실 가운데서도 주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주신 분명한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는 일에 사람에게, 저들에게 용기를 주고 그리고 그들의 삶의 방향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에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이 새벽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리옵나이다. 요셉은 자기의 팔리고 억울한 누명 가운데서도 총리가 되었을 때 원수를 갚는 일에 쓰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자기의 생각을 바꾼 것처럼 오늘 하루도 우리의 마음을 바꾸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중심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주여 주여 삼창 부르신 후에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